이제 육 구입니다. 육 구 이번에도 빠른 공 우중간 깊숙하게 나갑니다. 멀리 갑니다. 펜스를 그대로 넘겨버립니다. 투런 최정 시즌 삼십삼 호. 결국 승부수는 빠른 공이었고요. 그 공을 최정이 놓치질 않았습니다.
예. 역시 변화구보다는 빠른 공이 들어올 확률이 높은 상황인데 어쨌든 최정 선수가 에스케이 와이번스가 지난주에 삼 연패를 하면서 광주에 왔거든요.
네네.
아, 경기 초반에 아주 기분 좋은 투런 홈런을 때려줬고요.
두 경기 연속 홈런, 최정의 투런 홈런으로 이 대 영 기분 좋게 앞서가기 시작합니다.
네, 지금 그래도 낮은 공이거든요. 서른 개 홈런을 쳐보고 싶다고 스프링 캠프 때 이야기를 했었는데, 예, 그것도 이게 우중간 담장을 넘길 정도로 굉장히 좋은 스윙이 나왔어요.
아, 지금 낮은 공을 잘 걷어올렸습니다, 진짜. 그렇습니다.
예.
예. 타석의 최정. 초구입니다.
오!
좌중간 간다! 간다! 간다!
오!
홈런! 연타석 홈런입니다. 투런!
야,
시즌 삼십사 호 균형을 깨뜨립니다. 사 대 이.
연타석 투런입니다.
와.
아, 진짜 스윙 하나에 두 점을 또 만들어버리네요. <laughs> 야, 고효준 선수가 정말 좋은 분위기였는데 최정 에스케이는 최정이 있습니다.
와, 예. 삼십삼 호, 삼십사 호를 연타석에서 그것도 투런 홈런으로 만들면서 사 대 이 또다시 앞서가는 에스케이입니다. 그냥 놀랍다는 말씀 외에는 특별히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.
예, 빠른 공인데 지금도 조금 바깥쪽이거든요.
아, 예.
근데 완벽하게 걸렸어요. 지금도.
지금까지는 최정 대 기아의 대결입니다.
그렇습니다.
예.
예. 홈런 마흔 개 치겠는데요. 예, 스윙이
아, 지금 뭐 정말 벼락 같은 스윙입니다.
이천십삼 년 초였던가요?
예, 예.
최정 선수의 저 팔로스루가 리그를 강타한 적이 있었어요.
그렇죠.
예.